하면 돼요? Pizza to eat. 읽을 책. A book to read. 만날 친구. Friends to meet. 살 집 한 채. A house to live in. 여기 in이 반드시 와야 된다. 쓸 종이. Paper to write on. 쓸 편지. A pencil to write with. 이야기할 친구. Friends to talk to나 talk with. 이렇게 전치사 들어가는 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진행합시다. 그 다음 40번은요. 어떻게 해요? 형용사? 그렇죠. Enough to 부정사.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하다. 형용사인데 뒤에 부사가 어디 왔어? 이건 뒤에서 수식을 해준다는 이 부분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갑니다. 그래서 40번 뭐라고 그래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 하다.
뭐뭐
그럼 어떻게 해요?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죠. 근데 이것은 뭐로 바꿀 수 있어? So 형용사 that 주어 can 동사 원형인데 can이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 있어요? Can의 과거인 네, could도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푸드.
조심하셔야 될 게 뭐예요, 여러분? 예문 한번 봐야 돼요. 자, 적어봐. She was wise enough to stop using the drug. 무슨 말이에요? 그녀는 뭘 할 만큼 그 약을 사용한 걸 멈출 만큼 충분히 뭐 했다? 현명했다. 그럼 이걸 바꾸면 she was so wise that she could stop using the drug. 그대로 한번 적어보세요. 여기 중요한 포인트만 집어볼게요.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so 형용사 that could. 여기까지 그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이거 말이죠. 그죠? 이거는 so 형용사 주어 can 동사 원형 또는 could 요 그대로 쓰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자, 그 다음은 뭡니까? 이거는 긍정적인 거죠. 그렇죠? 이제는 뭐겁니까? 부정적인 거 할 때는 too to 용법. To 형용사, to 부정사. 이 동사 원형 이거 to 부정사 안에 있는 동사 원형 하기에는 너무 땡땡하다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주로 어떻게 해? So 형용사 주어, so 형용사 that 주어 can't나 뭐로 바꿔요? 네, 맞아요. Couldn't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too to 용법 so 형용사 주어 can't나 couldn't 동사 원형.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요, 없다요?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예문 적어볼까요? He was too silly to understand.
안녕히 계세요.
Yes. Bye. 자, 이거 뜻을 해석해봐. 그는 그것을 이해하기에는 너무 멍청했다 라는 말이잖아. 바꾸면 He was so silly that he couldn't 부정문이 돼야 됩니다. Understand it. 이렇게. 자, 여기서 내 설명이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를 설명할 건데 잘 들어야 돼. 어떤 거냐면 선생님 따라보세요. That 이유는 세 문장 이겁니다.
그 뒤에는 세 문장.
이거 지금 너무 많이 틀릴 거야. 자, 잘 봐라. 무슨 얘기를 이렇게 선생님 겁을 주냐면 봐. 이겁니다. The pizza is big enough to share. 근데 여기서 요거를 쓸 거야. 여러분 이거 for us 쓰는 이유가 뭐야?
우리 사이
그렇죠. 그렇죠. 똑같은 내용인 것 같지만 해요. 완전 정반대로 가볼까? 역시 the pizza 잘 들어. 이해를 하는 게 참 중요해. Is too small for us to share.
자, 이거 일단 적어. 특히 먼저 봐야 될 게 여러분, 이 share는 타동사거든. 뭐라고?
자동.
타동사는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
목적어 왜 없어요? 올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예요? 자, 이 부분입니다. 이거 못 적는 친구 많거든. 아니, 적는 친구도 많고. 얘가 주어죠. 주어가 어떻게? 대신한다. 대신한다는 거예요. 지금 특별히 나타낼 필요가 없어. 오히려 여기서 it을 목적어 it 같은 걸 써버리면 그 틀리다는 거야. 이거 쓰면 안 돼요. 이 상태는. 자, 그래서 선생님하고 말을 한번 이어볼까. 보이진 않지만
보이지
보이지 않지만
주어 share의 목적어가 the
share의 목적어가
목적어.
pizza인 건 안다.
the pizza인 걸 안다.
이거 쓰면 틀립니다. 쓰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고 지금 문장이 한 문장인가요? 두 문장인가요? 한 개의 문장이죠. 자, 이제 바꿉니다. 여러분 각각 여러분 바꿔보세요. 여러분 바꾸는 거 알죠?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를? The pizza is, 자, 긍정적이라는 거를 enough 때문에 알 수 있죠.
Pizza is
So big, 너무나 커. 그래서 we can share 이렇게 하면 틀려요. 왜 틀려요?
For us.
It for는 왜 이렇게 한 것 같아? 의미상 주어 때문에 한다 그랬잖아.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죠. 왜? 우리가 이 절은 접속사가 왔기 때문에 절이 온단 말이잖아. 문장이 <coughs> 주어와 문장이 동사와 문장의 목적 다 갖춰야 돼. 자, 이 윗 문장에 더 없던 게 뭐야? 전혀 없던 게 뭐야? it이 없었죠. 이거 써야 돼. 이 앞에 있는 주어가 이게 이거거든. 왜 선생님이 이걸 쓰라고 금방 얘기하더니?
That 때문에.
새로운 문장인가. 그 that 때문에 새로운 절이 생긴 거야. 이 뒤는 완성절이어야 되네. 뭐라고?
완성.
완성절.
완성절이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해줄 때 이제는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아, 선생님이 저렇게 해주시는 거는 저게 많이 학생이 틀리는 부분이구나. 이게 이해 안 되면 나중에 또 무슨 말이냐면 문법이 너무 힘들어요. 문법이 안 돼요. 이런 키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이해되니? 아주 대충 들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는요. The pizza, 다음에 뭐야? Is so small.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We can't share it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게 부정적인 게 나왔어요. 이거는 긍정이에요.
진짜야? 이거 틀려. 무조건 너희들 대충 지금 머릿속에 영혼 없이 공부하면 틀려요. 너무 많이 봤어, 틀리는 친구들. 근데 여기서 왜 for us가 중요해?
이
얘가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왜 없어요? 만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뭐가 문제야? 바꿔볼까? The pizza is so big that 뭐 돼? 이렇게 돼. 이래 되는 거야. 알겠죠? 지금 무슨 태가 돼버려?
수동.
수동태로 바뀌어야 돼. 근데 너에게 이런 센스가 있니 없니? 없어요. 지금은 선생님이 아 그러니까 자, 납득되는 것과 실제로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문제죠. 항상 선생님만 있으면 설명이 너무나 자세해서 하는데 시험만 치면 틀려요. 이거는 여러분 센스가 있어야 돼요. 주어가 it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어? 이게 피자잖아. 피자는 공유해, 공유되어져.
되어져요.
되어져요.
그런 걸 알 수 있어야 돼. 어차피 우리는 뭘 써야 돼? 따라 어차피 so can은 써야 된다.
어차피
So
can
So that can은 어차피 뭐 해야 돼? 얘는 기본이기 때문에 써야 되잖아. 그럼 주어를 뭘로 할지 고민해야 되겠지. share라는 동사를 써야 되는데 이게 나누다나 공유하다 말이 되기 때문에 나누고 공유한 건 누가 할 수 있는 행위니?
사.
사람만이 할 수 있잖아. 근데 주어를 지금 뭘 썼어?
피자.
Pizza is 썼잖아. 근데 왜 이거밖에 쓸 게 없어?
의미상의
그렇죠. 얘 의미상의 주어가 없잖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will로 바꿀 수 있어? 의미상의 주어가 주어지잖아요. 이해됩니까? 얘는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굳이만 왜 아까 말했지만 that 다음에는 절이 와야 돼. 절이라는 게 뭐야?
주.
주어와 동사가 와야 되잖아. 그 우리에게 이렇게 희박한 명사 하나밖에 명사로 쓸 수 있는 얘밖에 없잖아. 얘를 주어로 쓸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얘가 공유해, 공유되어져.
등.
그러면 무슨 태가 와야 돼?
수동.
수동태. 이 센스입니다. 이게 지금 이해돼야 나중에 문법 좀 이해한다 이래 될 거야. 자, 적어보세요. 적으면서 이해를 하면서 적으세요. 뭐뭐 하는 것의 의미가 가장 대표적이고 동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여러분, 주어로 쓰일 땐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 주어. 조심해야 될 거. 잘 봐. 잘 봐. 진짜 이번 12월 고1 모의고사에서 이거 나온 거야. 잘 봐라.
자, 이 문장 일단 적어봐. 틀렸는지 맞는지는 좀 이따 구분해. Help를 어떻게 해?
Helps.
이유가 뭐야?
Obtain이 동명사라서.
여기 great many. 이거 great many는 엄청난 많은이라는 뜻이거든. 엄청나게 많은이라는 뜻이고 resource가 복수인데? 이 help란 동사 바로 앞에 복수 명사가 왔는데도 왜 helps 해야 돼?
주어는 obtain이라.
그렇죠. 주어는 얘가 주어입니다. 단수. 그래서 helps 와야 돼. 이렇게 시험 문제 비슷하게 나온 거야. 가르쳐줬다. 근데 이거를 학생이 시험 칠 때 서술형에 버젓이 help 써가지고 틀린 친구가 애매모호한 영어 하는 친구가 100명 중에 90명 정도 이렇게 써. 그래 놓고 문법이 너무 어려워. 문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개념 정리를 잘 못한 겁니다. 이해됩니까? 여기 앞에 있는 resource에다가 눈이 멀어가지고 여기 helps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원이 도와주는 겁니까? 자원을 얻는 행위가 도와주는 겁니까?
행.
그 개념 정리를 똑바로 하셔야죠. 이해하겠죠? 만약에 얘가 없다면 어떻게 돼? 이게 없다. 오히려 이러면 뭐가 틀린 거야? 오히려 뭐가 틀린 이랑 이게 S 붙인 거 틀린 거지. 이렇게 해야 되지. 자, 개념 이해했습니까? 이해했습니까? 네. 이 해당 문장이 어디 있어요? 어디가 그런 것 같아요? 동명사조 어디 있어요? 눈에 보입니까? 동명사조는 아닌데, 야, 이 is가 나왔다는 것은 단수 동사잖아. 그럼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가.
단.
단수? 주어가 나와야 되지. 이 donor가 뭐야? 이 organ 뜻이 뭐죠?
초.
장기. 신체 장기. donor는요? 기증자. 보세요. 과연 여러분이 1년 뒤에 여러분 어휘 실력을 저런 거 다 알게 할 건가? 고민할 거야. Diagnose는? Diagnose는 진단하다. 근데 오늘 선생님이 너희들 나눠준 거 있죠? 거기 있다 없다? 있겠어 없겠어? 근데 잠깐 격가지 치리는 가서 좀 해볼까.
<clears throat> 여기 있는지 볼까? 나오죠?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확 나오지. 단어 있죠? 또 뭐 있을까요? 아까 <clears throat> 장기 나오죠? Organ. 그쵸? 기증 donor 기증자. 기증자는 기증만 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선생님 이 단어가 뭐야? 이거. 이것만 다 하고, 자, 아까 말한 문법 이거 100개 원칙 싹 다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알고 예문도 알고 이 단어들 전부 다 싹 다 알면 돼. 영어 1등급 이상 2등급 뭐 이렇게 내려갈 리가 없어요. 어떻게 하는지에 달려있다. 알겠나? 진짜 근데 섬뜩한 얘기야. 어떻게 하는지에 달려있어. 여러분, 미래가 달려있다고. 내가 쌤 아들한테 말. 네가 지금 하는 꼴을 보니 네 미래가 창창할 것 같은 굉장한 오해를 하고 있는데 너는 시간 낭비만 1년 동안 한 거야. 내가 작은 아들한테. 그러니까 그날 학습 양을 채우지 않고 자는 것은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얘가 주어가 아니죠. 주어 뭡니까? 선생님 지금 끊어갔어. 뭐를 끊어갔어? 읽어볼까? For these strict regulation.
For the street.
For diagnosing brain death in potential organ donors.
For
지금 선생님이 뭐를 딱 기준으로 딱딱 끊었어요.
전치사.
맞죠. 전치사구는 어떻게? 수식밖에 안 하죠. 뭐만 주어야.
더.
그래서 수일치가 되죠. 근데 이걸 선택한 친구가 있어. 이거 선택하면 안 되죠. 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일치 나오는 거야. 눈앞에 있는 뭐를 보지 마. 동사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보지 말아야 돼.
보지.
오히려. 어디까지 가야 돼?
내가.
주어가 나올 때까지 맨 앞에 가야 돼. 그것만 알아도 해결이 되거든요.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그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지금 선생님 했고. 자, 보시면 그러면 여기 다 지금 직접 찍어봐. 43번에 직접 해봐봐. 잠깐요. M이 뭡니까?
Mind.
그 mind. 뜻이 뭐야?
어리다.
꺼려하다, 싫어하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진원 minds meeting 기회. 그건 아닌가요? P는요? Postpone. 뜻이 뭡니까? 연기하다. F는요?
Finish.
Finish. 이런 마치다, 끝내다, 알죠? 그다음 E는요?
Enjoy.
Enjoy. 즐기다. A는요? Avoid. 피하다. 요 M은요?
Miss 놓치다. 이 G는요.
Give up.
Give 띄우고 up 포기하다. S는요. Stop 그렇죠? 멈추다. K는요. Keep 유지하다. A는요. Avoid 나왔으니까 admit 뜻은 인정하다.
Up.
요 S는요. 안 적었니? Suggest 제안하다. 마지막 C는요.
Consider.
Consider 뜻은요.
고려.
고려하다. 이렇게 to 부동사와 자 이거 읽어 봅시다. 시작.
To.
To 부동사와 동명사 모두를 목적으로 가지면서 의미가 똑같은 동그라미 치세요.
동명사.
가지면서 이 붕띠나. 자, 누군가를 좋아하기 시작하면 선호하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 사라지면 결국 싫어진다.
Like.
우리 인생이 다 그렇다. 좋아하기 like 시작하다.
Like.
Begin이 먼저 하면 좋겠죠. Begin. 그 다음에 선호하다.
Prefer.
Prefer 아니고 prefer. 자, 시작하다 뭐야?
Stay.
그렇죠. Start죠. 계속 그러하다. Continue. 사랑하지만 love.
Love.
싫어진다. Hate. 전부 다 뭐 돼요? To 부동사도 되고 뭐도 돼. 동명사도 된다. 근데 뜻이 어때? 완벽하게 같아요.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45번. 이제는 뭐야? 읽어보기 시작. To 부동사와 동명사 모두를 목적으로 가지직만 아니고 가지지만 의미가 다른 거. 2F, 봐봐. 2F 2R.
Left.
이 앞에 욕 아닙니다. 첫 번째 F는 뭐야? Forget. 잊다. 두 번째 F는요. Forgive. 용서하다. R은요.
Remember.
Do you, do you, do you remember?
Remember.
기억하다. 요즘에 선생님이 BTS 완전 전국에 빠져가지고 하루에 한 대여섯 번씩 들어. Standing next to you. 명곡 명곡. 어시하고 찍은 거야. 자, 그 다음 AR은요. Regret. 후회하다.
그런데 여러분, 얘네들이 특징이 있죠. 약간 공통점이 있지 않냐? 읽다, 용서하다, 기억하다, 후회하다. 약간 뭐와 관계 있어? 생각과 관계 있죠. 그런 공통점이 있다. 그러나 이게 검증된 게 아니야. 얘들아, 이거 영어 문법책에 안 나와. 선생님이 정리한 것뿐이야. 갖다 뿌리면 그냥 소송거려버려. 자, try는 to 부동사 오면 무슨 의미를 가져?
시도하다.
<clears throat> 그렇죠.
노력하다.
노력하다. 노력하다. I forgot. 잊었다. And I forgive you. 용서한다. And you regret. <laughs> 너는 후회한다. Don't remember. 기억하지 말자. 동명사 오면 시도하다.
시도.
또는 한번 해보다. 여러분, 공부는 try to study English가 돼야 되나요? Try study English가 돼야 되나요? 말 잘해라. Try to study English가 말이 돼? Try study English가 말이 돼?
Try to.
Try to study가 말이 되죠. Oh my gosh. 자, 읽어볼까? 완료부동사. 이거는 또 진원이 전문가죠. 진원이 전문 분야. 읽어봐. 완료부동사
완료 동사.
동사는 have pp를 사용해서 주절의 시제와 종속절의 시제가 다름을 표현할 수 있다.
Have.
그래서 완료부동사 써봐. To have pp. 완료동명사는 having pp.
Having
네, 똑같이 적어 놓으세요. 어? 분사구문의 시작. 분사구문 학교 내신에 가장 잘 나온 파트다. 분사의 종류는 아래와 같다. 자, 현재 분사는 뭐야? 무슨 시제?
현재.
<coughs> 진행 시제요. 이거 하지 않았나요? 에? 태는요? 능동태. 자, 과거 분사 pp는요? 무슨 시제요?
완료.
완료 시제. 태는요?
수동태.
근데 능동태도 되죠. 언제요? 설명해 줄게요. 대신에 현재 분사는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죽어나게도 수동태 안 돼. 자, 현재 분사 명사 수식은요? 전치, 후치 다 하죠. 전치가 무슨 말이에요?
앞에서.
앞에서 수식하는. 분사구문 어떻게 해요? 쓰이죠? 오. 명사 수식은요? 과거분사 역시 전치, 후치 다 됩니다. 분사구문 쓰입니다. 자, 오늘 50번 여기까지 하자.